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오늘은 소고기를 가지고 소고기 두릅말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고기 채끝을 이용을 해서 두릅말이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핏물이 있는 거는 핏물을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양이 많아서 두 번 나눔을 해서 핏물을 제거를 해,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핏물을 제거를 하시고 실온에 한 삼십 분 정도 놓았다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소고기를 실온에 놓으실 때 마늘 소금을 이렇게 살짝 뿌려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따 소고기를 돌돌 말아서 겉, 겉면에는 양념장을 바를 거예요. 그리고 튀겨진 다음에 그 찍어 드시는 거는 초고추장으로 간맞춤을 할 것이라서 간은 그렇게 세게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먼저 두릅을 데치겠습니다. 손질을 해야 되는데 두릅이 이쪽에 가시가 좀 있어요. 가시는 조심하시고 줄기 부분은 잘라주세요. 잘라주고 이렇게 떡잎은 이렇게 잘라, 잘라주시면 돼요. 데칠 때 잘 데쳐지기 위해서 여기 한번 칼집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정리가 다 됐습니다. 이렇게 칼집을 조금씩 넣어주시면 빨리 데쳐질 수 있습니다. 두릅에 먼지 같은 게 있으니까 데치기 전에 제가 한번 씻어주겠습니다. 줄기 부분보다도 이렇게 이파리를 좀 흔들어서 씻어주시면 먼지 같은 게 이렇게 떨어져 나가죠? 씻어지죠? 물이 팔팔 끓을 때 소금 한 스푼을 넣습니다. 식초도 한 스푼 넣어줌, 넣어줍니다. 아까 찬물에 씻은 두릅을 넣겠습니다. 두릅을 머리 부분부터 이렇게 넣어주시고 한 십 초나 이십 초 동안 있다가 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두릅은 소고기 말이를 해서 한번 튀겨낼 거라서 살짝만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 식초와 소금이 들어가면 파랗고 그 소독도 된다고 합니다.
빠르게 찬물에 헹굼을 해줍니다. 찬물에 이렇게 헹굼을 해주시고 손으로 수분을 꽉 짜주세요. 이렇게 짜주시면 됩니다. 소고기 두릅말이에 소고기 두릅만 넣으면 색깔이 예쁘지가 않아서 제가 피망 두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이들도 아삭해서 좋아하는 피망을 색깔을 곱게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피망은 이렇게 꽁지를 따주시고 씨도 빼주시면 됩니다. 피망을 썰어 보겠습니다. 약간 도톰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두릅말이 속에 들어가는 야채들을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이제 한번 말아 보겠습니다. 소고기는 얇게 썰어져서 이렇게 치맛살로 말기가 참 조-, 좋아요. 소고기에 두릅을 넣고 두릅과 피망을 한 가지씩 이렇게 넣고 말아 보겠습니다. 두릅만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마신 다음에 여기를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르시고 여기를 이음, 이음새를 요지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쪽은 너무 길으니까 제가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고 요지를 두 군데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리고 기르면은 잘라주시고 소고기 두릅말이 끝난 다음에 상에 내놓고 드실 때는 이 요지를 빼서 빼고 드셔야 합니다. 소고기를 야채와 두릅을 섞어서 말이를 해놓고 이제 제가 아까 소금을 조금만 뿌렸잖아요. 그, 그러면 간이 잘 안 맞아요. 그래서 아이들 좋아하는 소스, 데리야끼 소스나 집에 다른 소스가 있으시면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저는 소고기 그 불고기 양념장에 있어서 제가 이거를 겉에 살짝 발라보겠습니다. 등심말이를 놓고 이렇게 살짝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저 장갑 안 끼고 그냥 합니다.
소고기만 있으면 집에서 별미로 두릅 소고기 말이를 할 수 있죠. 소스는 좋아하시는 소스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소금 간으로만 하면 아이들이 잘 안 좋아하더라고요. 소스가 조금 들어가야지 아이들이 좋아해요. 이렇게 소고기 말이 소스 바르는 것이 완성이 됐습니다. 팬을 미리 예열을 한 다음에 식용유를 조금만, 조금만 넣겠습니다. 불을 제가 중불로 줄였습니다. 소고기를 넣어보겠습니다. 중간에 한 번씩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소고기는 살짝만 익어도 먹을 수 있잖아요. 안에 들어있는 두릅은 데쳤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뿌린 것은 잣을 가루를 내서 조금 뿌렸습니다. 우리 남편 좋아하는 소고기 두릅말이 봄에는 한 번쯤은 꼭 먹어야죠. 허상밥상 좋아요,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